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자, 다크 그레이 색상 많이들 찾으시죠? 요새 검정 거는 좀 이제 지겨우시니까 요런 다크 그레이 색상 계속 보고 있으면은 처음에는 아유 저 색깔 뭐야 했는데 굉장히 매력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EQ90이랑 G80 이 다크 그레이 색상 정말 많이 판매했거든요. 이 차 또한 제가 자신있게 판매하는 거니까 다른 뭐 침수 걱정이라든지 뭐 계기판 조작 걱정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다 책임집니다. 제가 다 얼굴 내놓고 책임을 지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믿고 구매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이 차 또한 굉장히 자신있게 판매하는 거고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한 7만 킬로 정도 됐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3,290만원. 3,290만원입니다. 한번 외부부터 보겠습니다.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깨끗하고요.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왼쪽 휀다도 깔끔하고 타이어도 많이 살아 있습니다. 휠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 있습니다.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뒷범퍼 깔끔하고 3.3 4륜입니다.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자, 문콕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한층 더 돋보이죠. 멋있게 진짜 아주 멋있는 차량입니다. 안에 내부에 프리미엄 럭셔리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쪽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스마트 센스가 있죠. 이 차는 풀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센서, 그리고 전동 트렁크, 전자파킹, 커튼도 있네요. 뒤에 스마트키 버튼 시동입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아날로그 시계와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밑에 보면 충전기도 있고요. 핸드폰 충전기, 무선 충전기고요. 그리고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 키도 카드키까지 3개 있어요. 다 있고, 이쪽에 밑에 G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walk-in 시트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 파노라마 선루프 있죠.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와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죠. 키로수 78,991km, 7만 킬로나 7만 킬로. 완전 풀옵션이잖아요. 썬루프까지. 7만 킬로가 3290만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뒷자리 커튼도 있어요. 3음 썬팅지로 쭉 둘러져 있고, 뒷자리는 열선, 뒷커튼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도 가능하고, 오른쪽 뒤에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밑에 매트도 깔아놔가지고 한층 더 깔끔해 보여요. 차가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자, 매트도 기존 매트 이렇게 있으니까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 저걸로 까시면 됩니다. 스페어 키, 스페어 타이어 안쪽에 물자국 같은 것도 없고요. 전동 트렁크도 이음 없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썬루프까지 달린 풀옵션이잖아요. 다크 그레이 색상 찾으시는 분들 썬루프까지 있는 거 흔치 않은 차량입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7년식 제네시스 G80 4륜 3.3 프리미엄 럭셔리, 거의 다 달렸어요. 옵션이. 헤드업 있었고, 그 다음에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full auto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무선 충전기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그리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까지 아주 풍부하게 달려있는 이 G80, 7만 킬로 된 G80을 제가 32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